나이 들수록 줄여야 할 것들. 안녕하세요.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의 행복한 삶을 바랍니다. 사는 게 빠듯해지고 마음까지 쪼그라드는 나이가 있다. 젊을 땐 몰랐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인생이 남은 시간의 싸움이자 남은 에너지의 관리라는 걸 깨닫는다. 그 시점부터는 무엇을 더 채울까 보다는 무엇을 덜어내야 하나가 더 중요한 질문이 된다. 나이 들수록 진짜 줄여야 할 것들이 있다. 단순히 물건만 말하는 게 아니다. 마음을 갉아먹고 인생을 낭비하게 만드는 그 보이지 않는 소모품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 많다. 오늘은 그런 것들을 함께 정리해보자. 불필요한 소비. 나이가 들수록 가장 먼저 줄여야 할 것은 불필요한 소비다. 어릴 땐 돈이 없어서 소비를 못하지만 나이 들면 돈이 있어도 소비를 줄여야 한다. 이유는 단순하다. 이제는 벌 시간이 아니라 남은 돈으로 얼마나 잘 지탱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기 때문이다. 게다가 대부분의 소비는 정말 필요한 것보다 습관이나 감정에서 비롯된다. 우울해서, 외로워서, 지루해서, 혹은 누군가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남들과 비교되기 싫어서, 이런 감정이 우리의 지갑을 연다. 하지만 그런 소비는 잠깐의 기분 전환은 될지 몰라도 마음속 허기를 진짜 채워주진 않는다. 오히려 나중엔 카드 명세서를 보며 또다시 우울해지고 그런 자신에게 실망하게 된다. 예를 들어 홈쇼핑에서 충동적으로 주문한 건강기능식품, 입지 않는 옷, 먹지도 않을 보양식, 쌓여만 가는 물건들은 우리에게 풍요가 아닌 죄책감을 안긴다. 그리고 남은 건 어지러운 집과 줄어든 통장 잔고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건 단지 돈을 아끼는 게 아니라 삶의 중심을 되찾는 일이다. 소비를 줄이면 남는 건 돈이 아니라 자존감이다. 내 삶을 스스로 통제하고 있다는 감각은 생각보다 큰 안정감을 준다. 정리하고 비우고 적당히 만족하는 연습. 이게 진짜 품이다. 의미 없는 만남. 사람이 많다고 외로움이 줄어드는 건 아니다. 오히려 나이 들수록 사람 많은 관계가 더 피곤하고 공허하다. 진심 없는 안부, 의무적인 모임, 형식적인 인사. 이런 만남은 몸도 마음도 소모시킨다. 정말 힘들 때 전화 한 통 없는 사람, 어려운 일엔 침묵하면서 잘 될 땐 슬쩍 다가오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 굳이 억지로 관계를 유지할 필요가 없다. 어떤 모임에서는 늘 내가 돈을 더 내고, 늘 내가 먼저 연락해야 하고, 늘 내가 조심해야 한다면 그건 관계가 아니라 부담이다. 언제부턴가 만남이 즐겁지 않다는 감정이 든다면 그건 내 마음이 보내는 신호다. 이제는 숫자가 아니라 깊이다. 한 명이라도 마음을 나눌 수 있다면 그게 더 큰 위로고 든든한 울타리다. 의미 없는 만남을 줄이는 건 외로워지려는 게 아니라 진짜 사람을 찾겠다는 용기다.
혼자 있어도 괜찮은 사람, 말없이 함께 있어도 편한 사람. 그런 사람 한 명이면 충분하다. 후회와 미련. 과거를 곱씹는 일이 점점 많아진다. 그때 그 말을 안 했더라면, 조금만 더 참았더라면. 하지만 과거는 바꿀 수 없다. 자책하고 미련을 품는 건 결국 자기 자신을 가두는 일이다. 어릴 땐 시간이 많아 보이니까 실수해도 다시 시작하면 된다는 생각이 든다. 하지만 나이 들면 실수 하나하나가 더 크게 다가온다. 그때 못했던 결정, 하지 말았어야 할 행동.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다. 하지만 아무리 곱씹어도 결과는 변하지 않는다. 바뀌는 건 내 현재뿐이다. 후회는 줄이고 그 경험에서 교훈만 챙겨야 한다. 미련은 마음을 소모시키는 잡음일 뿐이다. 지금 이 순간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 필요한 건 과거를 끌어안는 게 아니라 가볍게 보내주는 용기다. 후회 대신 감사, 미련 대신 계획. 그렇게 바꾸는 연습이 필요하다. 남과의 비교, 동창 모임, 가족 행사 비교할 기회는 많고 비교당할 상황도 많다. 그런데 그 비교가 내 삶을 낮게 만들어주는가? 오히려 비교는 열등감, 시기심, 허세로 이어진다. 나보다 더 큰 집에 사는 친구, 자식이 더 잘된 이웃, 여행을 자주 가는 형제. 이들과 나를 비교하면 내 삶은 늘 부족해 보인다. 하지만 그 사람들도 겉으론 웃고 있지만 속은 어떨지 모른다. 남보다 잘 살고 있다는 착각은 교만을 낳고 못하다는 자각은 자존감을 깎는다. 결국 남과의 비교는 내 삶의 기준을 빼앗기는 일이다. 진짜 중요한 건 남보다 잘 사는 게 아니라 어제보다 나아지는 거다. 비교를 줄이는 순간 비로소 내 삶의 페이스를 찾을 수 있다. 나만의 속도로, 나만의 리듬으로. 그게 진짜 삶이다. 참는 습관. 어릴 땐 참고 견디고 기다리는 걸 미덕으로 배웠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꼭 참아야만 하는 상황은 줄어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참는다. 손해보기 싫어서, 나쁜 사람 되기 싫어서. 하지만 참는 건 결국 자신을 깎아먹는 일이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길 바라는 건 환상이다. 나이 들수록 하고 싶은 말은 말해야 하고 불편한 건 표현해야 한다. 예를 들어 자식에게 말 한마디 하려다가 상처받을까봐 삼킨 적은 없나? 친구에게 서운했던 말을 하지 못하고 속으로만 곱씹진 않았나? 그렇게 쌓인 감정은 결국 터진다. 참는 걸 줄이는 건 이기적인 게 아니라 건강한 자기 표현이다. 나를 지키는 방식이자 억울함 없는 노년을 위한 준비다. 표현은 갈등이 아니라 소통의 시작이다. 쓸데없는 걱정. 혹시나로 시작하는 걱정은 끝이 없다.
건강, 돈, 자식, 세상일 걱정은 늘 새롭고 무궁무진하다. 그런데 그 걱정, 실제로 일어나는 일은 얼마나 될까? 대부분은 걱정으로 끝나지 않는가? 쓸데없는 걱정은 삶의 에너지를 갉아먹는다. 더 나아가 몸에도 병이 된다. 예를 들어 건강검진에서 별 이상 없다고 해도 왠지 찜찜하고 자식이 연락이 없으면 무슨 일 있나 싶고, 이런 걱정은 대부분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공포에서 온다. 걱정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다. 지금 할 수 없다면 내려놓는 연습도 필요하다. 걱정을 줄이는 건 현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삶을 지혜롭게 꾸려가는 선택이다. 나이 들수록 중요한 건 걱정 없는 하루가 아니라 평온한 하루다. 남 눈치 보기. 저 사람이 날 어떻게 생각할까에 지나치게 얽매이는 삶. 그건 결국 나를 잃는 지름길이다. 남의 시선이 나를 규정하게 두면 나는 점점 내 삶에서 밀려난다. 눈치 보느라 하고 싶은 걸 못하고 말하고 싶은 걸 삼키고 살아야 할 내 인생을 포장지로 덮는다. 그렇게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 노력한 시간, 결국 남은 건 허무함뿐이다. 예를 들어 친구들이 다 해외여행을 간다고 해서 무리하게 따라가거나 자식이 보는 눈치에 하고 싶은 말을 꾹 삼킨다면 그건 결국 나를 속이는 일이다. 나이 들수록 남 눈치를 줄이고 내 마음의 소리를 더 들어야 한다. 다른 사람의 기대보다 내 삶의 만족이 더 중요하니까. 진짜 자유는 남이 아닌 나를 중심에 두는 순간 시작된다. 집착. 사람에 대한 집착, 과거에 대한 집착, 혹은 내 생각이 무조건 옳다는 고집스런 집착. 이런 것들은 관계를 힘들게 만들고 스스로를 고립시킨다. 가족이든 친구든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억지로 조이기 시작하면 그 관계는 금방 멀어진다. 반대로 내려놓는 순간부터 오히려 관계가 회복되는 경우도 많다. 예를 들어 자식이 내 말을 듣지 않는다고 불같이 화내고 친구가 내 생각과 다르다고 멀리한다면 그건 결국 나 혼자 괴로운 길을 선택하는 것이다. 집착은 내가 붙잡는 게 아니라 나를 묶어두는 족쇄다. 그걸 줄이는 연습은 결국 삶을 더 가볍게 만드는 과정이다. 마음의 공간이 넓어질수록 삶은 더 평온해진다. 나이 든다는 건 줄여야 할 것이 많아진다는 뜻이다. 줄여야 여유가 생기고 덜어내야 품위가 채워진다. 불필요한 소비, 의미 없는 만남, 후회, 비교, 참음, 걱정, 눈치, 집착 이 여덟 가지를 줄일 수 있다면 인생의 짐은 훨씬 가벼워진다. 그리고 그 자리에 비로소 나를 위한 여백이 생긴다. 더 단단하고 평온한 삶을 위한 준비는 줄이는 것에서 시작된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